네, 안녕하십니까. 자, 크리스탈 신소재 이제 급하게 우리가 빨리 잡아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됐어요. 제가 이제 어제부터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물론 좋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제가 저번 영상 보면서 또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일단은 요렇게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자, 제가 이거 급등 나오는 날짜에 맞춰서 이렇게 찍어서 올린 건가요? 아니잖아. 봐봐. 그 전에 이렇게 나오기 전에 하락 나올 때부터 말씀을 드렸고, 그보다 더 전부터 하락 나올 때부터 이미 잡아야 된다 말씀을 드렸잖아. 정부에서 직접 나섰다. 흑연 직접 만들어 쓴다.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야 됩니다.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급등은 시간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시간 문제였어요. <laughs> 그쵸? 급등 나왔잖아요. 왜 나왔어요? 다 설명을 드렸잖아요. 흑연 100% 중국산 신고점 넘어가는 호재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말씀까지 다 했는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요 내용들 좀 공유를 드리고, 사실 지금 2차 전지들 전부 다 빠지고 있는 거 아시죠? 에코프로 어떻게 됐어요? 에코프로 지금 80만원대 진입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150만원짜리가 80만원대? 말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만큼 테마주들의 흐름이 이렇게 세다고. 150만원짜리가. 그쵸? 그러면은 크리스탈 신소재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하지만 이 테마가 뭐였죠? 그쵸? 바로 2차 전지에 들어가는 그런 소재와 관련된 부분들이 좀 큰 부분을 차지했는데, 지금 크리스탈 신소재, 초전도체 다 뭐예요? 신소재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 이걸 깨우치셔야 됩니다. 지금은 신소재 쪽으로 간다라는 거. 그리고 신소재 누가 밀어주는 신소재? 정부에서 밀어주는 신소재. 왜? 신소재는 무조건 투자금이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근데 정부 자금들은 마르지 않잖아요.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밀어주는 신소재가 지금부터 빵빵빵 치고 나간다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크리스탈 신소재. 그래핀 발열 필름 개발했다, 뭐다 뭐다. 이 내용들이 지금 왜 나오고 있어요? 왜 나와요? 바로 크리스탈 신소재, 중국 정부에서 신소재 사업 그래핀을 포함해서 성장 동력으로 밀어주잖아, 정부에서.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려갈 때마다 요거 이제 보고서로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공유 싹 다 드렸잖아요. 지금도 안 늦었다니까? 지금도. 알겠죠? 지금도 안 늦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뭐라고 했죠? 저번 영상에서 신고점을 찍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신고점을 찍는다라는 말을 사실 잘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 테마주 중에서도 지금 신소재와 관련된 부분들의 테마는 다시 한 번 더 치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작년에도 생각해 보세요. 2차전지 신소재 뭐가 나왔습니까? 황화리튬 나오면서 LFP 배터리를 이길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 하나로 1월달, 2월달 치고 올라갔어. 연말부터 시작해서. 그때부터 치고 올라가더니 2, 3월달에는 아예 그냥 2차 전지주들 전부 다 올라갔던 거 아니야. 그 시작이 신소재 사업의 시작이었다고요. 지금도 그래핀 정부에서 이제 밀어줍니다. 정부에서 크리스탈 신소재는. 그걸 여러분들이 캐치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 에코프로 80만원대 2차전지 하락에 뭉칫돈 물리는 곳은 어디인가 라고 하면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 그게 이제 바로 하락에 베팅한다는 거. 2차전지 inverse ETF로. 자, inverse ETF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럼 2차전지 당연히 내릴 수밖에 없겠죠. 겁먹은 사람들은 팔기 시작하겠죠. 중요한 건 뭐냐면, 자, 그러면은 2차전지 inverse ETF를 투자 안 하는 사람들은 새로운 투자처를 찾아야 되는데, 그 새로운 게 뭐가 있죠? 바로 신소재라고. 소재를 뛰어넘는 새로운 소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잖아. 맥신, 초전도체, 뭐 그래핀 이런 부분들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신소재에 대한 부분들 내용만 나오면 어떻게 돼요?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는 거야. 자금들이 이제 2차 전지에 빠지고 이쪽으로 들어가고 있거든. 사람들도 바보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대응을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거. 자, 이제는 두 번 다시 안 올 기회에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보고서 유료 리포트입니다. 증권계 여의도에서 계속 보고 있는 리포트들이고, 이거 실제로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려면은 진짜로 몇십억씩 들고 있는 증권사 VIP가 되시던가 아니면 직접 뭔가 구하고 구하고 구해서 인맥 통해서 구해야 되는 정보들입니다. 이 정보들 여러분들께만 지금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살짝 알려드릴게요. 크리스탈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종목명 문자로 047950127로 크리스탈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거 보고서 들어가 있는 파일 보내드릴 거고, 그 안에 보시면은 매수 매도 가격대 다 적혀져 있습니다. 리포트 보시면은 다 아실 거야. 편하게 보시면 되고, 제가 그 내용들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제 경험치까지 더해서 내용들 작성을 뒤에다 해놨으니까 그대로 보고 따라하세요. 딴 거 없어요. 진짜 딱 말씀드립니다. 제 영상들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여기서 반등 나올 때마다 제가 잡으라고 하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고민하시고 망설이고 계신 분들 없길 바랄게요. 이미 저는 영상 통해서 급등 나온다라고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그 전에도 급등 나오기 전에 항상 말씀을 드렸죠. 수급 계산하면서. 그게 가능한 이유가 이런 정보력과 경험치에서 나온다고요. 정보와 경험치. 아시겠죠? 자, 더 이상 말씀 안 드립니다. 자, 요렇게 크리스탈 신소재 보고서 매수 매도 가격대까지 대응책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주주 전용, 구독자 전용 카톡방, 텔레그램 방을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께서 급등 나오니까 팔 수 있는 시간 단 몇 분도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나보고 가격대만 주고 하란 말이냐, 걸어놓으면 되는데 이게 다음 날인지 그 다음 날인지 내가 어떻게 아냐 라고 하시더라고. 실시간으로 좀 해달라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구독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구독 눌러주신 분들께만 구독 눌렀다는 입장에서 표시해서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종목명 크리스탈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자료도 받아보고 싶다, 나는 욕심쟁이라서 자료도 꼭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크리스탈, 자료 이렇게 세 가지 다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까지 링크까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영상 통해서 분명히 증명해 드렸습니다. 주식 유튜버라면 수익으로 증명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미 수익은 다 보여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주식 잘하는 사람들은 항상 누구보다 빠르게 선택한다는 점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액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